양말목 하나를 얘가 이제 중심목이라고 그랬잖아. 중심목에 넣어봐. <clears throat> 그러면 네 줄이지?
응.
두 줄과 두 줄 사이를 이렇게 벌려봐.
응.
거기에 한 줄을 잡고 살짝 빼. <laughs> 왜 이렇게 불안하지?
나도.
얘 중심목을 잡고 있어. 이게 놓고 있으면 당연히 풀어지지.
응.
중심목을 잡고.
이렇게 잡고. <clears throat> 됐다.
그러면 고리가 몇 개가 됐어?
세 개.
세 개지?
응.
안 풀려, 안 풀려. 괜찮아. 목 넣고 또 두 줄과 두 줄 사이에
어디 있는데? 이거? 아, 응.
두 줄과 두 줄 사이에 한 줄을 살짝 잡아서 또 고리 세 개로 만들어줘봐.
응, 이렇게? 고리 비슷하게? 응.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야.
응.
뒤쪽에 있잖아.
응.
그럼 내 몸 가까운 다시 앞쪽으로 넘어와서
응.
이게 앞쪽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앞이고 여기 뒤인데 뒤에 있잖아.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아니? 이 코가 마지막 코잖아. 이 코가 떠는 코잖아.
응, 떠는 코.
근데 왜 넌 떠는 코가 앞에 있냐?
자, 꿀팁을 드릴게요. 방금 영상에서 보시면 저는 중심목을 이렇게 한 손에 감고 다른 양말목을 넣는 그 순간부터요, 앞, 뒤가 구분이 된 거예요. 여기가 앞이고요, 여기가 뒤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놓지 않아요. 놓는 순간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쪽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은 고정! 그 다음부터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뜨다가 저는 주로 사실 오른손으로 뜨잖아요. 그럼 오른손으로 떠야 하는 순간에만 왼손을 옮깁니다. 그때부터는 계속 여기 있어요. 이렇게 뜨고 그 다음 또 양말목 넣어야 되죠. 그러면 이 손가락으로 옮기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놓아서 이게 앞뒤가 구분이 되지 않게 하질 않습니다. 여기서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양말목을 넣을 때까지는 방향이 맞아요. 앞, 뒤. 근데 이 사이에 빼라고 할 때 굳이 이 손을 놓고 이 가운데를 벌려서 이렇게 빼는 순간부터 방향이 헷갈립니다. 여기 딱 뒤집었다 치면 이 마지막 고리가 뒤에 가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가 있는 상황이 발생하죠. 그러면 뭐야? 다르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중심목은 앞뒤 구분해 주시고요. 이 손가락에 여기 가지고 있다가 이 손으로 넘어가고 이 손으로 넘어가고 해도 이 방향을 이렇게 가운데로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놓고 뜨시면 됩니다.
나를 보고 있는 고리에 엄지 검지 넣어. 앞에 거를 잡고 빼. 앞에 고리를 잡고 빼. 세게 빼지 마. 그 다음 다음 고리를 잡고 빼. 너처럼 세게 하면 이렇게 되면 이 코만 커지는 거라서 세게 할 필요가 없고 그냥 다 살짝씩 엄지검지 넣어서 이 고리 세 개가 다 크기가 비슷해야 돼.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거 잡고 살살 다음 거 엄지검지 넣고 다음 거. 오케이.
자, 잘 안 보였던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요, 이렇게 새로운 양말목을 넣고요. 가운데로 꺼내서 이 고리 3개가 크기가 비슷하게 한 다음에 앞에서부터 뜨는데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뺄 때도 살짝, 다시 엄지검지 넣고 뺄 때도 살짝 이렇게만 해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코 크기가 비슷하죠? 근데 제 친구처럼 이렇게 잡아당기면 한 고리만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한 방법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잠깐만. 어떻게 빼? 중간 가운데가 여기야?
응?
아, 네가 계속 몬다 했지.
언니. 나도 한 곳으로 쭉쭉쭉쭉 계속 몰아서 내가 뜨는 게 쉽게.
자, 중심목에 양말목을 막 건다라는 의미는 사실 무슨 의미였냐면, 저는 이렇게 첫 번째 양말목을 뜨고요. 그 다음 얘 항상 이렇게 제가 뜨는 방향으로 넘겨요. 저는 오른손으로 뜨니까 오른쪽으로 넘겨요. 그 다음에 다음 양말목 넣죠. 그 다음 뜨죠. 그 다음 얘네가 또 오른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쪽은 계속 양말목 걸기 편하게 매끈매끈한 중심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두 개까지는 넘기지 않아도 이렇게 걸 수 있는 중심목이 잘 보인단 말이죠. 근데 자, 어때요? 6개 뜬 순간 중심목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요, 얘를 계속 여기 처음 뜬 코랑 마지막 뜬 코 사이를 이렇게 벌려주셔서 중심목이 눈에 보여야 다음 코를 뜨기가 쉬워요. 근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다음 어디에 넣어야 되지? 전 지금 중심목을 노란색 썼고요. 여기 넣는 양말목을 빨간색을 써서 아, 중심목이 노란색이구나 하고 보이지만요. 여러분들은 보통 같은 색으로 뜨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쪽으로 몰지 않으면 얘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어디 넣어야 되지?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코랑 마지막 코 사이는 최대한 벌려서 여기 내가 보이는 이 중심목에 양말목을 걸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 <laughs> 어른 가르쳐 준 적 있는데 이거 풀릴까봐 뭘 해도 손가락에 끼워놓고 있는 거야.
응. 어.
<laughs> 안 풀려요. 그냥 놓고 계세요 했는데 안 풀려요? 그래서 엄청 걱정하더라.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는 거거든?
어, 가 그냥.
아, 있어? 코가 조금.
다 있죠.
아, 그렇구나.
아, 한 개를 겹쳐 있나? 너 이 방향으로 가고 있었지?
응.
아, 계속 해봐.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중간에 방향 바꿨을 수도 있거든.
<clears throat>
그때 이 중심축 몰랐잖아.
어, 괜찮은 것 같아. 그럼 너는 계속 왼손으로 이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떠.
음.
그거는 내가 어느 손으로 뜨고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거예요. 저는 왼손잡이지만 양말목을 뜰 때는 오른손으로 뜨는 게 편해서 항상 오른손으로 뜹니다. 그래서 주로 뜨는 손을 정해놓으면 항상, 항상 오른손으로 왼쪽 방향으로 뜨게 됩니다. 이쪽 방향으로 뜨게 되죠. 근데 나는 이거 왼손으로 뜨겠다. 그럼 왼손으로 계속 오른쪽 방향으로 뜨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딱 정해놓지 않고 진행을 하다 보면 막 뜨다가 나중에 놓았다. 그 다음에 반대 손으로 할 때 헷갈려요. 내가 왼손으로 떴었나? 오른손으로 떴었나? 이렇게 헷갈리게 되는 순간부터 멘붕이 오니까 항상 주로 뜨는 손을 정해놓고 그 손으로만 뜨시면 됩니다.
8개 또 들고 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응? 자, 이게 보면 여기 선 보이지?
응.
이게 한 바퀴가 다 있어야 8개 딱 떠지는 거거든?
응.
근데 너는 뭔가 여기까지 안 한, 여기가 지금 안 왔잖아.
응. 응.
근데 8개가 끝났단 소리잖아.
응.
그러면 여기 넣고 그 다음 코에 넣어야 되는데 그냥 겹쳐 넣었다는 소리야.
응. 응.
그러니까 8개, 8개, 8개씩 3단 떠야 이게 이렇게 평평하게 떠지잖아.
응.
근데 니 건 약간 이렇게 울잖아.
응. 응.
그 이유가 코가 갑자기 늘어나가지고 얘들이 지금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코스가 많아.
<laughs> 그래서 이게 쭈글쭈글해졌어. 근데 얘 펼 수 있는 방법은 요 그대로 두 단 더 떠줘. 그러니까 두 바퀴 더 돌려. 똑같이.
그럼 그 가방 너무 커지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둘, 넷, 여섯, 여덟,
큰 가방이 되는 거겠지? 이것도 잘 만지니까 아니네.
열. 자, 이게 제대로 뜨고 있는 거야.
잘못 뜨고 있는 거.
<laughs> 잘못 떠서 울고 있는 거. 잘 달래줘야 돼.
어, 곧 펴주게 해줄게.
근데 좀 펴졌다?
그지?
아, 보자, 보자. 보여드려. 자, 좀. <laughs> 아, 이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펴졌죠? <laughs> 아니, 좀 더 펴져.
어, 펴질 것 같아. 아까보단 나아.
자, 한 코에 두 고리를 넣게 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 코에 넣고 그 옆에 코에 넣고 그 옆에 코에 넣었다. 그래서 뜨고 뜨고 떴다. 그럼 마지막 코를 이렇게 잡아당기게 됩니다. 그러면요, 여기 구멍이 조금 헐렁헐렁해서 마치 이렇게 한 코가 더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근데 이렇게 옆을 보면 여기 빨간색이 걸려있죠. 근데 이 빨간색을 못 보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색깔 다르게 해서 구분이 되는데 같은 색으로 뜨면 이 걸려있는 게 잘 안 보이니까 여기 또 거는 거예요. 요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눌려볼게요. 자, 같은 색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잡아당겼어요. 그러면요, 여기 마치 얘가 걸린 게 표가 안 나. 그죠? 그냥 여기 새로운 코가 하나 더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또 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뜨기 기법 하실 때는 여기 걸렸는지 이렇게 살짝 돌려서 확인하고 걸렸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지 하고 여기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빨리 자꾸 하다가.
그리고 처음 뜨는 작품은 사실 밝은 색을 떠야 돼. 그래서 내가 이거 니 하라고 들고 왔다 했잖아.
잘 안 보여? 왜?
왜냐면 이게 밝은, 봐봐. 이게 훨씬 코가 잘 보여.
아, 음,
어두컴컴하면 코가 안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실수해.
음,
만약에 뭐 여기 유튜브로 내 걸 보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그 중간에 <laughs> 잘못했어요 말할 수 없지만 내가 알려주는 경우 실수를 한 것 같은데 그냥 계속 떠.
음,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와서 근데 저 아까 뭐 실수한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음, 음. 내가 방금 그랬잖아.
하면 수습이 안 돼.
<laughs>
막 이만큼씩 더 떴어. 그래서 네? 왜 실수했을 때 안 오셨죠?
내가 방금 그랬잖아. 아, 나 이제 좀 잘하는 것 같아. 어.
뭐라고?
좀 잘하는 것 같아.
그 자만하면 실수해. 어? 잘 뜨고 있는데? 봐봐. 어? 어? 야, 뭐야, 뭐야. 나봐, 나봐, 나봐. 어? 여기까지 풀어라. 야, 가운데서 밑으로 내려가라 했는데 여기 봐봐. 여기 잘 떴지? 무늬 생기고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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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여기서 갑자기 줄 생겼지?
어. 반대로 뜨고 있는 거야?
반대로 잘못 넣었네. 이봐, 니야 자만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내가 니한테 안 물어보고 이렇게 시작하면서 <laughs> 풀어야 되지.
여기부터 풀어. 아예 풀어.
이렇게.
네가 보고 있는 이 면이 바깥면이다. 원래 그렇게 뜨는 거 맞아.
아, 그래?
원래 자기가 뜨고 있는, 보고 있는 면이 바깥면이야.